4월 28일 오전 한국의 재향군인회 회장 등 일행이 뉴질랜드 로즈가든의 한국전쟁 참전용사들을 위한 기념비에 헌화를 했습니다. 비가 오는 가운데도 진행된 이 행사에는 이대희 오클랜드 총영사도 참석했습니다. 한국재향군인회의 이번 방문은 뉴질랜드의 재향군인회 지부를 결성하기 위함입니다.
때 먼 한국까지 오셔서 우리나라를 지켜줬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잘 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과거에 6.25 한국전쟁을 통해서 고생한 뉴질랜드 군인과 또 우리 국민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고맙게 생각합니다. 영원히 잊지 않을 것입니다.
예, 저희들 입장에서는 이 회장님께서 직접 저희 뉴질랜드를 방문하셔서 이렇게 지회 창설을 모든 업무를 주관을 하시고 결정을 해주시고 하니까 저희들은 대단히 영광스럽고 또 이제 처음 출발하는 창설이고 하다 보니까 앞으로 이것이 오랫동안 성공적으로 훌륭히 지속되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.
한편 같은 날 저녁 5시부터는 재향군인회 뉴질랜드 지부 결성을 위한 총회 등이 있을 예정입니다.